이거는 뭐 잘 아시겠지만 어린아이들 탈 때 저희가 의자를 뗐다 붙였다 하는 좀 아빠의 노고가 좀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예, 그런 것들을 좀 개선하고자 이거는 이제 그 옵션을 선택하시면은 얘는 지금 일반 모드라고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앉을 수 있는, 어른이 앉을 수 있는 모드가 되는 거고요.
아, 그래요? 네. 네. 아, 네네.
이 상태에서 이제 앉고, 근데 이제 어린이가 탔다 그러면 이제 너무 크잖아요.
네. 네. 예.
그럴 때는 이제 의자를 올려가지고 예, 유아 모드로 이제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지금은 앉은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이런 건데, 발받침도 이렇게 있고 어린아이의 체형에 따라서 이제 높이 조절도 할 수 있고요.
오. 네네. 네. 아,
그리고 이제 옵션으로 이제 헤드레스트도 그냥 이게 없으면은 좌우로 쏠릴 수가 있어요.
네. 네네.
이것도 이제 좌우에 이제 이렇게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게끔 그런 옵션 기능을 갖고 있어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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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뒤에서 그 탈착할 수 있다는 거죠?
좀 가이드, 어린아이가 이제 옆으로 쓰, 쓰러져가지고 졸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좀 필요하거든요.
아, 네네. 아, 그러면 이거는 완전 유아용보다는 좀 약간 초등학생까지 커버되는 뭐 어린아이 약간 저학년이요?
예, 예. 예, 약간 저학년 정도 수준까지는, 예, 가능.
아, 그렇군요. 예전에 볼보가 그 부스터 시트라고 그 영유아용 그 해서 뭐 예, 엉덩이 받침대 예, 수동이에요.
예. 어, 저기 있는데, 그게 이제 수동이고 높이가 제한적 한, 한 칸만 있습니다.
네네.
그래서 저희는 이제 모터로 구동하면서 자동으로 이제 높이 조절까지 다 가능하게끔, 그러니까 연령대를 약간 커버할 수 있게끔, 예, 그렇게 좀 제작을 하- 했고요.
네. 아, 높이 조절까지. 어, 그러면 요거 지금 보니까 수동이하고 전동인데 만약에 요거를 뭐 설치하고 싶다 그러면은 뭐 그 시공비가 좀 아무래도 들을 들어야 될 것 같은데 뭐 대리점이 뭐 따로 있나요?
예. 아, 그거는 아직은 없고요. 상용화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.
아, 상용화된 건 아니고요.
저희가 이제 특허하고 설계적인 부분을 가지고 이제 홍보를 하고 있는 상태고, 이거는 이제 이런 제품들은 어차피 차량에서 이제 안전 법규라든가 그런 것까지 다 이제 만족을 시키면서 가야 됩니다.
아, 네. 네네.
그래서 이제 차량사하고 이제 협의해가지고 해야 되는 부분이고, 별도로, 네네, 예, 별도로 이것만 따로 하는 거는 아직 좀 고려하진 않고 있어요.
아, 완성차 제조업사랑요? 아, 네. 아, 아직 고려랑.
예, 예.
그러면 완성차 업체 중에서 뭐 국산차 업체들은 다 지금 관심을 보이고 있나요?
예, 관심은 다 좀 보여요. 현대차라든가 이거 다 이제 제가 선을 보였거든요.
네. 네네.
예, 주로 이제 쌍용자동차 쪽하고 이제 거래를 하고 있고요. 그 외에도 이제 현대기아차에도 이제 이런 기술적인 부분을 홍보를 좀 하고 좀
아, 네. 아, 쌍용차랑 지금 제, 쌍용차가 제일 적극적이라고 보면 될까요?
지금은 그런 상태죠. 저희하고 이제 지금 현대 거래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
어, 그러면 좀 큰, 뭐, 렉스턴 같은 모델이 앞으로 다 장착되려나요?
어, 그런 모델도 이제 검토는 하고 있고요. 다만 이제 아직 결정되거나 그런 상황은 좀 아닙니다. 뭐 에프백 같은 경우는 이제 저기 모델도 있지만은, 예, 그런 모델도 이제 여러 가지 보고 가셨어요.
아, 네네.
그리고 이런 제품들도 그렇고, 흔히들
아, 이거는 무슨, 아, 이거는 어른들 위한 뭐 헬스케어 시트인가요?
예, 요거는 졸음 방지 관련해서 하는 거고요. 졸음 방지라든가 장기간 앉아서 갈 때 자세가 이제 고정되어 있으면은 혈액순환도 안 되고 약간 졸음 같은 것도 좀 올 수가 있어요.
어,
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억제하기 위해서 약간 운동 자극을 줌으로써 사람이 이제 움직이면은 그게 이제 뇌파에 전달이 돼서 좀, 아, 이게 졸음을 약간 좀 각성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
그렇군요. 예. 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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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러면 지금 르노나 뭐 푸조 같은 데는 지금 마사지, 마사지 기능이 있거든요, 보통요.
그런 부분들을 예. 이건 마사지 기능은 아니고요.
아니에요?
다만 이제 다 보시면은 알겠지만은 다리가 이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
아,
그래서 다리를 이제 움직일 수 있게끔,
그렇군요.
예, 그렇게 좀 하고 있고, 다만 이거는 현재의 어떤 자동차 시스템도 있지만은 뭐 미래 자동차 시스템, 그러니까 자유, 자동, 아, 자율주행이라든가 그때 엑셀레이터라든가 그런 거하고 이제 좀 약간 연관성이 떨어질 때, 그때 이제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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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때 이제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아, 뭐 조수석이나 뭐 동반석에. 네. 네네. 아, 그렇군요. 그럼 이거는 아직 그 완성차랑 협의 중인가요?
이제 관심은 많이 갖고 계세요. 특히 예, 많이 보고 가시고 한참 이렇게 좀 질문도 하고 그러신 상황이에요.
관심은 있고요. 네. 아, 그렇군요.
이거는 이제 정도를 좀 조절해서 저희는 이제 헬스케어 기능에서 이제 보조석 같은 경우 이제 많이 움직일 수 있게끔 그런 게 있고, 이건 졸음 방지라고 해서 엑셀을 밟고 있는 운전자 같은 경우는 발을 많이 떼면 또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, 안전적으로.
네네. 네. 네네.
그래서 그때는 그 작동량을 조금 이제 낮췄어요. 이거 살짝만 움직이면서도 약간의 각성을 시킬 수 있게끔 그렇게 좀 기능을 좀 만들었습니다.
음, 네네. 네. 아, 그럼 마지막으로 저 옆에 있는 시트는
아, 요거는 요거하고 동일한 시트인데 이제 요, 요 앞, 밑에 부분은 빼고요.
아, 동일해요?
Relaxation, 예, relaxation 기능이라서 휴식 모드를 좀 구현할 수 있는 거고, 예, 이제 그 무중력 시트다 해가지고 여러 가지 나온 게 있었잖아요.
아, 네. 아, 네.
저는 그런 식으로 이제 보조석이라든가 그런 좌석에서 할 수 있는 거고, 다만 이거하고 이제 동일한 기능을 갖고 있는데 차이는 저거는 이제 헤드레스트가 relaxation 기능에서 이제 이 부분이 내려가요.
네네. 네.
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경우가 있어요.
네.
근데 보통 의자 같은 경우는 이거 기능이 없다 보니까 누웠을 때 목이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.
맞아요. 예. 네네.
꺾이죠.
네.
그래서 이제 이 슬라이딩을 별도로 주면서 이게 목을 받칠 수 있게끔, 경추라든가 경추 목이라든가 그런 받칠 수 있게끔 하는 기능인데, 저거는 자동, 이거는 이제 수동.
네. 아, 이건 수동이고요.
예, 예, 그렇게 좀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럼 이게 조금은 더 염가형이라고 보면 돼요.
그렇죠. 그렇죠. 저거 자동을 하게 되면 이제 모터라든가 여러 가지 조건들을 기존에 이제 장착을 해 놓고 저걸 적용하거나 처음부터 저 모델을 사야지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데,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 요 밑에 부분만 빼서 이 모듈로만 사실은 살 수도 있거든요.
네. 네. 음, 네. 네. 네네.
네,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용도로 해가지고 저희가 한번 좀 만들어 봤어요.
어,
개발을 했고, 저희가 이제 다 이런 거에 관련해서 특허를 지금 다 준비 중입니다.
아.